오목고시원엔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오늘 고시원엔 아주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
아, 뭔데? 뭔데 그래?
빨리 와.
<laughs> 뭐지?
짠!
와, 이게 뭐야?
현호, 1차 시험 합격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아, 고마워. 뭘 이런 걸 다 준비했어.
야, 현호, 친구들끼리 당연히 이런 건 챙겨야지. 자, 우리 현호의 2차 시험을 위해서 다 같이 파이팅 한번 외쳐주자.
좋아.
자, 모아! 간다.
고시원 고시원 고!
아, 잘할 거야, 잘 될 거야.
고마워.
축하해.
현호, 근데 면접 때는 깔끔한 인상이 중요하다며. 그래서 내가 전기면도기 샀어. 짜잔!
고마워, 진아. 뭐해?
나도 미리 준비해야지.
아, 네 거 산 거였구나. 그래, 어쨌거나 이렇게 준비해줘서 너무 고마워. 내가 기분 좋으니까 한턱 쏠게.
없어.
오?
얘들아 안녕?
와, 방에 창문 있는 원훈형이다.
아, 무거워.
형, 손에 있는 거 편의점 음식이에요?
아니, 두 마리 치킨.
와!
1인 1닭.
와!
한 사람당 다리 2개.
와!
날개는 먹지 마. 바람 난다.
와!
현호, 합격 선물 준비했어.
뭐예요?
갈릭 소스.
와!
머리에 뿌리지 마. 일회용 샴푸 아니다.
재밌다, 재밌다.
형, 치킨 저한테 주세요.
오빠, 오빠. 근데 치킨은 맥주 아니에요?
아, 내가 맥주를 미처 생각 못했네.
오.
걱정하지 마. 더 좋은 걸 준비했어.
오?
인삼주. 와! 이건 비싼 술이니까 한 사람당 한 잔. 창호 한 잔.
감사합니다.
진세 한 잔.
고마워요.
정혜 한 잔.
가득이요.
개수약 뿌리지 마.
보스 코스 안 통하네.
아유, 정말.
아, 저기 뭐 하는 거야, 진짜.
얘들아, 지금 창호가 우리 몰래 치킨을 먹으려고 하나 봐.
뭐?
창호, 손에 든 거 닭다리 아니야?
아닌데, 아닌데? 이거 내 면봉인데?